겨울 스포츠 제대로 즐기려면 속옷부터 챙기세요. 주요 스키장들이 개장을 마치고 방학도 시작되면서 본격적인 겨울 스포츠 시즌에 접어들었다. 무엇보다 추위 걱정은 덜고 아름다운 설경을 마음 놓고 즐기기 위해서는 겉옷뿐만 아니라 속옷부터 챙겨 대비하는 것이 좋다. 이에 대해 남영비비안 상품기획팀의 이창용 차장은 아무리 추운 날씨라도 스포츠 활동을 즐기다 보면 금세 땀이 나는 것을 느낄 수 있는데 이때 안에 적절한 속옷을 챙겨 입어야 땀이 잘 흡수되고 원활하게 건조되면서 감기에 걸리는 것을 막을 수 있다고 조언했다. 겨울 스포츠를 즐기다 보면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몸 안에서는 땀이 나기 마련이다. 특히 두껍고 뻣뻣한 스키복 또는 보드복 안에는 옷을 껴입기도 애매하다. 이럴 때는 무조건 두꺼운 상의를 입는 것보다 얇고 부드러운 소재의 기능성 내의를 입어주는 것이 체온 유지에 좋다. 특히 땀을 잘 흡수시키고 빠르게 건조시키는 흡습, 속건 기능이 있는 소재를 사용한 내의는 축축한 습기로부터 쾌적하게 해줄 뿐만 아니라 체온이 급격하게 떨어져 느끼게 되는 오한도 방지한다. 추운 날씨에 체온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스스로 열을 내는 원리를 이용한 발열 내의를 입어주는 것도 좋다. 활동성을 위해서는 두껍지 않고 몸에 가볍게 밀착되는 스타일이 적절하다. 겉옷 안에 입어도 말리지 않고 이질감이 크지 않아 슬림핏의 등산복이나 스키복 안에 입어도 활동하는데 불편함이 적다. 비비안은 얇지만 보온성이 좋은 여성용 기능성 내의 세트를 제안한다. 스타킹처럼 신축성이 좋은 폴리 소재를 사용해 몸에 감기듯 잘 밀착되고 가벼운 것이 특징이다. 몸에 알맞게 밀착되는 디자인이라 겉옷 안에 입어도 매끄러운 옷맵시를 연출할 수 있다. 또한 통기성이 좋아 운동할 때 입어도 쾌적하게 입을 수 있다.
남영 비비안의 남성 전문 브랜드 젠터프에서는 남성용 발열 내의를 선보였다. 태양빛이나 실내 조명에서 발산되는 원적외선을 활용해 섬유 자체에서 열을 내는 에어로 히트라는 광발열 기능성 원단을 사용했다. 속옷 기업 BYC에서도 보디 히트 발열내 세트를 판매 중이다. 기존의 흡습 발열 기능 외에 신체나 대기 중의 적외선을 열에너지로 바꾸는 솔라 터치 광발열 원사를 적용해 보온성을 높인 것이 특징이다. 속옷 기업 쌍방울의 트라이에서도 발열 내의 라인인 트라이 히트업을 출시했다. 트라이 히트업은 4가지 라인으로 평소에 입는 베이직 라인, 운동과 야외 활동에 적합한 액티브 라인, 봉제선을 없애 편안함을 극대화한 익스트림 라인, 합리적인 가격대가 장점인 라이트 라인이 있다. 겨울 스포츠를 즐기다 보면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몸 안에서는 땀이 나기 마련이다. 특히 두껍고 뻣뻣한 스키복 또는 보드복 안에는 옷을 껴입기도 애매하다. 이럴 때는 무조건 두꺼운 상의를 입는 것보다 얇고 부드러운 소재의 기능성 내의를 입어주는 것이 체온 유지에 좋다. 특히 땀을 잘 흡수시키고 빠르게 건조시키는 흡습, 속건 기능이 있는 소재를 사용한 내의는 축축한 습기로부터 쾌적하게 해줄 뿐만 아니라 체온이 급격하게 떨어져 느끼게 되는 오한도 방지한다. 추운 날씨에 체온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스스로 열을 내는 원리를 이용한 발열 내의를 입어주는 것도 좋다. 활동성을 위해서는 두껍지 않고 몸에 가볍게 밀착되는 스타일이 적절하다. 겉옷 안에 입어도 말리지 않고 이질감이 크지 않아 슬림핏의 등산복이나 스키복 안에 입어도 활동하는데 불편함이 적다. 비비안은 얇지만 보온성이 좋은 여성용 기능성 내의 세트를 제안한다. 스타킹처럼 신축성이 좋은 폴리 소재를 사용해 몸에 감기듯 잘 밀착되고 가벼운 것이 특징이다. 몸에 알맞게 밀착되는 디자인이라 겉옷 안에 입어도 매끄러운 옷맵시를 연출할 수 있다. 또한 통기성이 좋아 운동할 때 입어도 쾌적하게 입을 수 있다.
남영 비비안의 남성 전문 브랜드 젠터프에서는 남성용 발열 내의를 선보였다. 태양빛이나 실내 조명에서 발산되는 원적외선을 활용해 섬유 자체에서 열을 내는 에어로 히트라는 광발열 기능성 원단을 사용했다. 속옷 기업 BYC에서도 보디 히트 발열내 세트를 판매 중이다. 기존의 흡습 발열 기능 외에 신체나 대기 중의 적외선을 열에너지로 바꾸는 솔라 터치 광발열 원사를 적용해 보온성을 높인 것이 특징이다. 속옷 기업 쌍방울의 트라이에서도 발열 내의 라인인 트라이 히트업을 출시했다. 트라이 히트업은 4가지 라인으로 평소에 입는 베이직 라인, 운동과 야외 활동에 적합한 액티브 라인, 봉제선을 없애 편안함을 극대화한 익스트림 라인, 합리적인 가격대가 장점인 라이트 라인이 있다.